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 오늘은 세종대왕 영릉, 효종대왕 영릉 팜플렛에서 한번 골라봤는데요. 세계문화유산이기도 하고 사적 제195호이기도 합니다. 세종대왕 영릉 1446년 한글이 반포되었을 때 소현왕후가 돌아가셨고요. 헌릉 태종의 능에 서쪽 산줄기에 영릉을 조성했습니다. 1450년에 세종대왕이 돌아가셔서 소헌왕후와 합장했고 1469년 예종 1년에 여주로 천장했는데요. 여기에 영자는 꽃뿌리 영자입니다. 영릉은 조선 4대 세종과 소헌왕후의 능인데요. 하나의 봉분 아래 석실 두 개를 붙여 왕과 왕비를 함께 안치한 조선 왕릉 최초의 합장릉입니다. 영릉은 1469년에 이곳으로 옮겨올 때 봉분 내부를 석실에서 회격으로 바꾸어 조성했고 석물 중 망주석, 장명등, 석수, 석인은 단릉처럼 배치했으나 혼유석만 두 개를 설치해서 합장릉임을 나타냈습니다. 영릉은 조선 전기 왕릉 배치의 기본이 되는 능으로 무덤 배치는 국조 오례에 의해 기록된 제도를 따랐고요. 봉분 둘레에는 난간석을 두르고 횡석주를 받치고 있는 동자석주에 한자로 12지를 새겨 방위를 표시하였습니다. 능의 위치는 풍수지리사상에 따라 주산인 칭성산을 뒤로 하고 산의 중어리에 봉분을 조형하였으며 좌우측으로 청룡 백호를 이루고 남쪽으로는 멀리 안산인 북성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세조 이후 영릉의 자리가 좋지 않다는 이유로 능을 옮기자는 주장이 있었지만 서거정 등의 반대로 옮기지 못하다가 1469년에 현재 위치로 옮겨왔습니다. <coughs> 네, 진달래 동산 개방 행사가 4월에 열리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혼유석과 하나의 봉분으로 이루어진 합장릉이고요. 이곳으로 옮겨서 조선의 기운이 100년이 더 갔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릉을 수호하는 석호로 함박 웃음을 짓고 있고요. 세종대왕 기신제라고 하는 4월 8일에 기일에 열리는 행사가 있고요.
전체적인 배치를 보면 왼쪽에 있는 것이 세종대왕의 영릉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효종대왕의 영릉인데 이것은 안녕하는 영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세종대왕 역사문화관이 있습니다. 세종대왕 탄신 숭모제전이 매년 5월 15일에 열리고요. 한글날 행사가 열립니다. 효종대왕 영릉은 1659년 17대 효종대왕이 돌아가셔서 건원릉 서쪽 산줄기에 조성했다가 1673년 세종대왕 영릉의 동쪽으로 천장했고 74년 인선왕후가 돌아가셔서 동원 상하릉을 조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세종대왕 영릉, 효종대왕 영릉 읽어드렸습니다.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